긴급 경고, 단 하루만 남았다. 충격적인 예언 메시지 공개. 지난 24시간에서 48시간 사이에 일어난 최근 사건이 인터넷 전역에 충격을 주었고 모두가 2024년 12월 3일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하냐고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각도에서 촬영된 국회의사당 언덕 위에 이상한 빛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클리프아이라는 사람이 12월 3일과 4일에 UFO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튜버 김스타에 따르면 클리프아이가 개발한 웹봇 웹보토는 주식 등 트렌드를 예측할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09년 이 웹봇이 클리프아이가 조 로건 팟캐스트 더 조 로건 팟캐스트에 출연할 것을 예언했으며 그의 출연 후 39일 뒤에 UFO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계산대로라면 2024년 12월 3일이 그날이라는 결론에 이릅니다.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2024년 12월 3일이나 4일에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는 역사상 전례 없는 순간을 목격하게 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에 앞서 2024년 5월에 제가 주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씀을 여러분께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그것은 올해 말까지 악령들의 출현이 증가할 것이며 전 세계가 이에 대해 이야기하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목격된 UFO와 미확인 비행물체 UAP 사건들이 이 악령들의 출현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른바 UFO들이 사실 외계인이 아니라 악령이 변장한 것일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성경으로 돌아가 진리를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상기시키고 싶은 것은 사탄은 속임수의 대가이며 변장의 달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인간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예계 생명체로 나타나며 대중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그들의 진정한 의도를 숨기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시대에는 땅이 악행으로 가득했고 초자연적인 존재들, 즉 타락한 천사와 인간의 후손인 네피림이 땅을 배회했습니다.
이른바 UFO들이 현대판 네피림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우리는 고대의 인류를 부패하게 했던 동일한 어두운 존재들이 다시 부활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 불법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들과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러한 빛들의 출현과 UFO 전쟁에 대한 주장들은 이 경고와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이것은 공상과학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한 영적 전쟁입니다. 원수는 그의 마지막 계획을 준비하며 속임수를 통해 수백만 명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화적 배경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전 세계의 정부들이 UFO 관련 문서를 기밀 해제하고 있으며 주류 언론은 외계 생명체에 대한 논의를 점점 더 정상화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일까요? 원수가 거대한 속임수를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12월 3일에 있을 것이라는 이른바 외계인 침공에 관해서 저는 성령님으로부터 어떤 확증이나 말씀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저의 직감으로 감히 말씀드리자면 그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악마가 사람들을 조종하여 그들의 참된 목적에서 눈을 돌리게 하고 원수가 만들어낸 속임수를 믿게 하려 한다고 생각합니다. 악마는 이 마지막 때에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는 가능한 모든 전술을 동원하여 최대한 많은 사람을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에 그의 계획은 점점 더 대담해지고 거짓말은 더 널리 퍼지며 공격은 점점 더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하늘의 이상한 사건들, UFO에 대한 소문들, 외계 생명체에 관한 대화들은 모두 거대한 계략에 불과합니다. 두려움과 혼란, 혼돈을 일으키기 위한 정교한 계획입니다. 악마는 이제 숨어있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이 그의 가장 효과적인 무기 중 하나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를 이용하여 모든 신자의 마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저를 잘 들으십시오. 우리는 이 속임수에 휘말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원수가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서 우리의 초점을 빼앗도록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 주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악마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속이는 자로서 진리를 왜곡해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왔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했을 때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죄를 강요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마음에 의심과 두려움을 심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이것이 바로 그의 전략입니다. UFO 목격 사건들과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이른바 외계인이라는 존재들은 다른 행성에서 온 방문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을 속이기 위해 보낸 악마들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를 경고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날들의 하늘에서 사람들을 당혹스럽고 두렵게 만드는 표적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하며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이 표적들은 인류를 계몽하거나 교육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두려움과 산만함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늘에만 집중하게 만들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을 잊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두려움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는 두려움과 떨림이 아닌 담대함과 믿음으로 걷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아듦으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의 자녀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두려움이 사슬이며 속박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이미 여러분을 위해 구속하신 자유를 걷지 못하게 하는 악마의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두려움을 느꼈거나 UFO와 외계인 이야기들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벗어나십시오. 두려움의 무게 아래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악마의 계획이 두려움에서 끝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닙니다. 그는 또한 이야기를 새롭게 정해 하려고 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이른바 외계 존재들로부터 구원과 답변 희망이 올 수 있다고 믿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또 다른 거짓말입니다. 유일한 구원의 근원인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주의를 돌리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일 뿐입니다. 신경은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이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그는 선해 보이고 계몽적이며 강력해 보이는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것은 모두 가면일 뿐입니다. 하늘의 빛 외계 생명체에 대한 주장, 이 모든 것은 사탄의 가장일 뿐입니다. 믿는 자로서 우리의 초점, 우리의 소망, 우리의 사명은 하늘의 빛을 분석하거나 UFO에 대해 추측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믿음의 창시자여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외계 존재나 정부의 발표 혹은 세상의 어떤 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곧 오실 것입니다. 시대의 징조가 우리 주변에 가득합니다. 사탄의 현혹에 주의를 빼앗기는 대신 우리는 주님의 재림이라는 주요 사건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특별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징조는 도처에 있으며 날이 갈수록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징조들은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사탄이 이야기의 방향을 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두려움으로 그를 만족시키지 마십시오. 대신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모든 거짓, 모든 속임수, 모든 원수의 계략이 드러나고 파괴될 것입니다. 왕께서 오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준비하십시오. 신실하십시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제 함께 기도하길 초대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는 온전한 신뢰와 경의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주권자이심을 인정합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기에 두려움과 혼돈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 우리의 앵커를 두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원수가 두려움을 조장하고 거짓을 퍼뜨리며 주님의 백성을 속이려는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을 선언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여 요새여 환난 중에 항상 함께하시는 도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늘의 이상한 빛과 UFO에 대한 이야기, 외계 생명체에 대한 주장 등 이 모든 상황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들이 주님께 놀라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는 하늘과 땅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시험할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원수의 계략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오히려 주님의 영으로 강건하게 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으로 담대히 걸어가게 하소서. 주님 예수님, 주님은 세상의 빛이시며 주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습니다. 주님의 진리의 빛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의 모든 구석구석에 비추어 주옵소서. 원수의 거짓을 드러내시고 주님의 지혜와 명확함으로 그것을 대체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움켜 주려 하는 두려움의 영을 물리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의 영임을 선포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오늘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듭니다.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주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새롭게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속임수 앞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켜 주옵소서. 구세주의 재림을 바라보며 진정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결단을 강화하여 주옵소서. 주님 길을 잃고 혼란에 빠진 자들, 원수의 거짓에 얽매인 자들을 위해 간구합니다. 그들의 눈을 열어 진리를 보게 하시고 그들을 묶고 있는 두려움과 속임수의 사슬을 끊어 주옵소서. 그들을 주님께로 이끄소서. 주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인 우리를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진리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마지막 날에 주님의 복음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목소리가 세상의 소음 위로 울려 퍼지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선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사랑의 증거가 되어 다른 이들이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을 보게 하옵소서. 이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의 완벽한 계획과 때를 신뢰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시고 마음을 지키시며 왕 되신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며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위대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